얘 하나 안 빠, 아, 씨. 안 빠져. 아이씨, 맥주 어디 갔어? 아, 짜증나, 진짜. 아우, 짜증나. 아우. 아, 맥주, 맥주, 맥주. 오늘은 좀 특별한 거 사왔지. 한강. 아니, 이게
너무 정말 지난번 그렇게랑 너무 똑같아. 나 지금 흥분했어.
한 반 정도 한 것 같은데? 아, 다, 다 쳤잖아요, 지금.
진짜 사모님 몸에 살이 한 열 개 있는 거 아니에요?
아야, 이렇게, 이렇게 장난칠 시간 없어. 빨리 쳐야 돼. 아. 이 정도 칠까? 아, 진짜. 아휴, 씨. 아휴, 진짜. 다 이용해야지. 무섭다, 진짜. 이게, 이게, 이게 뭐라고 적응력이 생기냐. 아유, 진짜. 사람들이 생각할 거야. 지나가면서 보다가, 아, 전 병원 차가 왔는데, 저 꾼들이구나. 이렇게 생각할 거야. 오, 저거 뭐야. 막, 딱 그러고 쳐다보잖아. 의료봉사 왔다고? 미쳤어. <laughs> 의료봉사 이러고. 어, Good! 완성! 아, 간이 보면서. <laughs> 옛날, 그 군대 얘기하면 되게 재미없는데, 군대에서 이렇게 쳐놓고 있으면, 빨리 먹을 거 먹읍시다. 해 떠 있을 때. 우리 자리를 어디다 칠까요? 여기다 칠까? 여기, 여기다, 여기다 펼까? 아니면 어떻게 할까? 요, 여기 밑에서? 여기 밑에서 한다고? 답답하잖아, 여기. 여기서 다, 여기서 해? 여기서 구워? 타프 밑에서 한다고?
응, 타프 밑에서 엄청.
아, 타프를 그래서 치는 거야? 음식 먹으려고? 타프!
우리 지난번에 타프 밑에서 고기 구워 먹다가 불났잖아요.
근데 이거, 근데 미안한데, <clears throat> 되게 분량이 너무 안 나올 것 같다. 너무 이게 제가, 내가 보기니까 너무 빨리 쳐가지고, 너무 빨리 치고, 뭐야 이거. 와, 씨. 너무 좋네. 와, 씨. 오, 씨, 이거 뭐야. 이런 걸 좀 진작 주지. 그, 씨, 파란 거, 씨, 레고같이, 씨, 쟤 쑤셔박, 이씨. 아니, 얼마나 좋아. 이 브랜드는 정말 내가 아무리 엠비씨, 에스비에스 뭐 방송 겁나게 바빠도 여기에서 만약에 진짜 협찬 와가지고 내가 광고해달라면 난 백 퍼센트 간다, 진짜. 여기랑 이거랑. 내가 진짜. 내가 분명히 얘기했어요. 네. 네.
됐다. 아, 필요 없어. 스노라인, 스노라인.
스노라인 협찬으로 안 받으실 거예요?
안 받아. 아니, 아니. 생각 좀 해보고. 이게 화로인데, 화로인데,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할 수도 없잖아요.
장비가 많이 바뀌었네요.
뭐, 초보야? 초보 아니잖아요, 우리가. 네. 이거, 이거 샀어요, 이거만. 가서. 우리가 이 고릴라 캠핑 남양주점. 우리가 친절한 항상 우리, 그때도 그분이었지, 여자분. 너무 친절해. 너무 친절하고, <clears throat> 카메라를 무서워하지 않아요. 카메라를 무서워하지 않고, 정말 굉장히 친절하게 잘 설명을 해줘요. 그리고 되게 이뻐. 이뻤나? <laughs> 아, 얘였나? <laughs> 예. 얘는 접을 수 있... 괜찮나? 아씨. 아우. 어. 뭐, 이 정도면 쓸만. 위에 거.
아, 이거는 이걸로 구매를 하시는 거 하는 거예요?
예, 예, 예. 이거를 여기다가, 여기다가 넣어서, 여기다 수술을 넣어서, 수술을 넣어서. 많이 샀다고요? 많이 안 샀어요. 많이 안 샀고, 필요한 것만. 제가 원래 계획을, 계획을 세워서 호, 소비하는 편이라 보통은 살 것만 사는 거지. 백화점 같은 데 가거나 뭐 이마트 같은 데 가면은 계획대로 소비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 뭐죠? 정성이 떨어지게. 이건 뭐야? 이게 원래 있었나? 씨발, 처음 보는 거 아니야? 바닥. 아, 진짜 엊그저께 갔다 와서 무섭게 기억난다.
어. 오늘 분위기가 너무 쉽게 갈 것 같아. 어. 이제 진짜 뭐 어디 가서 이름은 얘기할 수 있어요. 왜냐면 이거 타프도 몰랐잖아. 타프도. 뭐 이제 뭐 손쉽게 치잖아 이거. 아유, 차박이면 뭐 말 다 했지. 에이. 고기가 다 있어야 되잖아 지금. 언박싱 할까? 오케이. 아, 막창.
저기 선- 선생님, 카메라에는 줌인 기능이라는 게 있어서.
아 그래? 막창. 막창인데 소고기, 돼지고기 이게 다 들어갈 수가 있지? 모양은 다 똑같게 생겼는데 난 이게 너무 궁금해 이게. 그리고 곱창. 얘는 소. 아니 당연하다. 소 아니면 돼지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그 다음에 <laughs> 새우. 어, 새우. 편육. 이렇게 하라는 거잖아. 한돈. 맥주. 오케이, 합시다. 확 올라오는 거 아니겠지? 되는 거지 이거. 오씨. 아직까지는 좀 이렇게 그 아씨, 아 뜨거 씨. 씨. 아 뜨거 씨. 그 저번에는 내가 그 느낌상 또 아씨. 아씨, 아 뜨거 씨. 불량품 아니야 이거? 원래 이렇게 타? 저번에는 내가 이제 뭐 내가 음식은 그냥 배고플 때 먹는 거라고 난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저번같이 저번까지는 그냥 내가 그냥 적당히. 근데 이제 오늘은 오늘 제대로 내가 음식에 아주 심혈을 기울여 골라왔잖아요. 그래서 새우깡까지 골랐어요. 그래서 내가 아씨, 아따 씨. 그래서 내가 아씨. 그래서
원래 이런 거예요?
몰라.
폭죽을 사신 거예요?
아씨. 아씨. 아니 근데 얘가 원래 이러는 거야? 뭐야 이거? 이런 얘기 안 했던 것 같은데? 그 고릴라 그 이쁜 애. 아씨. 아씨 진짜. 형, 아이고. 독학이야 독학. <laughs> 캠핑 독학. 원래 캠핑을 배우면 캠핑을 배우면 그 잘하는 사람하고 같이 가서 배우던가 아니면 인터넷 검색을 하고 가서 배우잖아요. 아무것도 안 하잖아. <laughs> 본능에 충실한 캠핑. 그런가? 어떻게?
아이씨, 나 그때 옆에 거 살려고 그랬어, 진짜. 씨. 아유, 정말. 먹을 거를 우선 가져옵시다. 아, 아이고. 접시를 꺼내야 되나? 이거 안 씻어도 될까? 한 번, 한 번 씻어야 되지 않아? 다 씻을 필요 없지 않나? 이게? 필요한 거야. 어, 물냉으로 가지고 뭐. 저번에 다 씻었다며. 뭐, 뭐, 이걸 뭐, 뭐 심혈을 기울여서 닦아? 대충 먹으면 되지 뭐. 안 하지. 안 하지.
서비스로라도 한 번도 안 해요.
안 해. 오케이. 좋아요. 이게 진짜 나는 이거를 거의 이런 것들을 만들지 않은 걸 시켜 먹어요. 해 먹지 않아. 해 먹는 거 싫어요. 시켜 먹는 거 좋아해. 야, 근데 진짜 사람들이 여기 와가지고 보면은 진짜 다 뭐라 그럴까, 좀 즐긴다. 어, 즐긴다. 저 노랗고 빨간 색깔별로 그 인기 없었던 거 어디야? <laughs> 이건가? 아니 저기 다른 데 뭐 있나 해서 <laughs> 저 위에는 <laughs> 어디까지 있나 해서 이제 슬슬 구워서 얘를 굽고 싶으나 얘는 조금 있다. 비싼 거 순서대로. 아, 비싼 거 순서대로 먹어야 되는데 망할까 봐 못 먹겠어. 사실. <laughs> 지금 고민인 것 같아. 지금 망쳐도 제일, 제일 저거 없을 거. 소 곱창을 여기다 구워도 되나? 빠지진 않겠지? 곱창, 막창 이런 걸 좀 먼저 구워봐야 되지 않겠어? 곱창, 막창을 그래도 망해도 되면서 검증되지 않은 거? 아, 이게 근데 왜 이걸 끼고 해야 되는 거지? 이게 고기를 구울 때 끼고 하는 건가? 이게 왜 산 거지 이걸? 막창. 제일 궁금하면서 제일 버려도 되는 거. 돼지. 아, 비주얼이. 장갑 껴야겠는데 이거. <laughs> 근데 뭐가 소고 뭐가 막 저건지 모르겠어. 그냥 돼지인지 소인지 뭐 모르겠는데 하여간. 어. 곱창. 오우. 시간대가 괜찮다. 아이 참 진짜. 아 참. 이게 원래 이렇게 천천히 익어가는 게 맞는 거예요? 나무를 좀 넣어가지고 좀 불길을 살려야 되지 않나? 너무 나무를 많이 넣나?
새로운 요리법인가요?
먹어요. 먹어요. 나무를 하나만 넣어볼까? No! 하나만 넣어보지. No! No! 이게 원래 이게 옆으로 나무 넣으라고 이렇게 돼 있는 거가 봐. 여기. 아니, 제사 지내는 것 같아서. 원래 이게 맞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천천히 구워있는 게? 이건 내가 보기엔 좀 너무 느린 것 같은데? 어차피 이게, 이게 어차피 후라이팬이 아니니까 한 두세 개 넣어도 되잖아. No! 불이 많이 온다고 안 되나? 나는 이제 텐트 치는 건 이제 좀 하겠는데 이거 좀 이렇게 굽는 거는 이건 내가 보기엔 좀 너무 느린 것 같은데?
텐트 치는 걸 좀 하신다고요?
텐트 좀 순식간에 끝났잖아요.
이거 텐트가 아니.
이거? 어, 이거 텐트보다 난이도가 더 있지. 차박인데. 텐트 윗단계가 차박 아닌가?
그래도 예전보다 많이 신중해지신 거예요.
아휴. 아이, 저기 이제 환자들도 많이 보고 있고 환자들도 바보 아니냐 뭐. 나 병원에 도움이 안 되는 게 아니라 병원 경영이 어려워 지금 요즘에 이것 때문에. <laughs> 씨, 진짜 저거 그 바보 아니야 이래가지고 나 진짜 공원장님은 요즘에 환자들 겁나 늘었는데 나 환자가 좀 줄어들었어. 이거 이것 때문에. 와 진짜 이거 우리가 생각하는 그 캠핑의 그 정도의 딱 view가 아니야 이거? 이거 너무 <laughs> 너무 완벽한데? 이거 아 나 진짜 에?
이거 왜 완벽하니까 불안해하세요?
아니 난 너무 아니 난 걱정돼서 이거 너무 이거 너무 그거 안 나오는 거 아닌가 해가지고.
다음 주에 또 가보세요.
어? 다 또 가라고? 또 가라고? <laughs> 아, 나 이제 이거 하고 추석 때까지 좀 쉬고 싶어요. <laughs> 나 진짜 나 진짜 없던 알레르기 비염이 생겼어요.
지금 근데 깜깜해져서 사람들 막 다 여기 조명 켰어요.
어. 이게 이거 하라며. 너무 가까이 가는 거야? 렌즈가 후졌네. 이 렌즈는, 이 렌즈는 보이지 않아? 그치? 보이지? 이거 렌즈 후졌네, 이거.
감성 캠핑의 가장 기본 장비 알정도.
한 개 남았어요. 돛대.
아니, 이거를 그냥 넣어놓으면 되지 왜 묶어놔? 이거 자를 수도 없잖아. 아니, 뭐야 이거. 어, 불안해 죽겠네? <laughs> 이거 갑자기. 야.
평소에 원래 한 번에 두 가지를 못 하세요?
아니, 아니, 할 수 있지. 근데 얘네들은, 아, 나 지금 되게 불안해가지고 지금 이거 완벽하게 돼가고 있는데 지금 되게 또, 아니, 얘 미쳤나봐. 아니, 왜 이걸 이렇게 돌돌 묶어놨어? 어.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이거를 이 선을 따라 감네. 아휴, 아휴, 진짜, 씨. 아우, 씨. 아이씨, 진짜, 씨. 아우. 오, 오, 씨. 오, 씨. 오씨. 오호, 오, 어, 데자부인가? 이거, 이거, 이거 언제? 아씨. 아씨. 자, 불부터 켜고, 불부터 켜고. 아씨, 미치겠다, 진짜. 아, 진짜 이게 눈물겹다. 아, 진짜 있어 보이네. <laughs> 있어 보이네. 뭐, 근데 조금 다른 사람들 되게 감성 있어 보이는데 왜 나는 인디안 캠핑 같은 느낌이 좀 드죠. 최고, 최고라니까. 아우, 뭐 오늘 이렇게 하고 <clears throat> 좀 더 이 차 속에서 그 에스비에스 대본 보면 되겠는데? 잘 나와요? 좀 이렇게 cinematic view로 한번 좀 해가지고 좀, 그쵸? 그 cinematic view 저쪽에서 이렇게 딱 해가지고 요 불까지 한번 딱 잡고 요거까지 들어오게 딱 프레임을 잡으면 되게 cinematic view로 한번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내 손만 이렇게 딱 나오게. 요거 나오면 좀 약간 너무 좀 거추장스러우니까 여기까지만 딱 잘라서 좀 해주세요. 이렇게. 무슨 설명, 설명 안 들었어요? 근데 이거 아니 좋긴 좋은데, 아니 맛은 있어 보이는데 이게 오늘 중에 구워지나? 왜 이렇게. 이게 지금 아까 그 병채 모를 막창. 아씨.
음, 맛은 있어. 맛은 있는데 막창이 원래 고무 씹는 느낌 나나? 아닌가? 왜 이렇게 고무 씹는 것 같지? <laughs> 고무인가? 얘는 비주얼이 좀 더 구워야 될 것 같아. 와, 그 냉동고에서 나올 때 그 느낌이 이렇게 바뀌나? 어, 얘는, 얘는 진짜 막창집 곱창집에서 나온 것처럼 맛있네. 내가 모르긴 몰라도 분량 나오겠는데? <laughs> 먹을만해, 이거. 이렇게 여유 있게 해야지, 여유 있게. 여유 있게. 어?
네, 네, 흥청하다 바라던 바였습니다.
아, 그래. 이렇게 해가지고 딱 한 엠비티아이까지 한 열 시에 딱 끝내고 열 시에 여유 있게 딱 자고. 아, 좋네. 근데 진짜 주말에 오고 해서 미안해요.
아니에요.
음. 그래도 이렇게 딱 찍고 나니까 요 정도 힘들면 할만할 것 같아. 진짜 두 번은 너무 힘들었어. 이거는 진짜 지금은 이 정도면 뭐 그냥, 어, 그냥, 그냥.
다 그만 먹어야겠다.
왜?
아니, 밥이랑 이거랑 김치랑 먹으니까 너무 맛있다.
원장님, 뒤에 메뉴가 많이 남았어.
어, 원장님 소고기 안 구워. 막 이러고 식당 원장님 소고기 안 구워요?
많이 없어. 이제 먹어야지. 어, 구워야지.
막 이래.
근데
막 이래. 짝꿍이니까.
소고기는 저거를 닦고 구워야 되는데 그냥 구웁시다.
아, 그거 이따가 해주세요.
카메라 돌고 있잖아, 지금. 카메라 돌고 있어. 좀 그냥, 그냥 구워야지, 뭐. 누가 닦고 있어, 저거를.
소고기 진짜 가까이서?
아까 원장님 나 뭐라고 했지? 똑똑한 컨셉을 못 하신다고 그랬나?
어. 사람들이 두려워할까 봐.
안 하신다고 그랬나? 아, 못 하신다고?
일부러 똑똑한데 아닌 척 하는 거.
이거 꼭 좀 잡아. 내 이제 수술도 못하는 것도 아니고. 수술 잘해. 어디에서 수술 얘기를 하고 있어? <laughs> 애들이 좀 이상한가? 아, 그래? 얼굴이 무서워요? 아, 그래? 알았어. 아니, 내가 여기서 맨날 이렇게 굽고 있고 막 이러는데 환자들이 좋아해? 그렇지 않아. 경과가 좋은 건 기본이야.
원장님 이런 비주얼을 만드시는
못하는 거랑 안 하는 거는 다른 거예요. 예? 이제 삼 편 정도 왔으면 할 때가 됐지, 이제. 에이, 정말. 내 환자들이 바본 줄 알아. 바본 줄. 그러면 안 되잖아. 이게 아닌가? 이건가? 아이씨. 이게 컨셉인 거지. 컨셉. 한우. 치맛살? 치맛살은 뭐야? 바지살도 아니고. <laughs> 뭐야, 이게 치맛살.
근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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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이걸 표현력으로 미친 산발 같은 이거 어떻게 할 거야? <laughs> 내가 원하는 비주얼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얘가, <laughs> 이게 뭐야, 이거 진짜. 아, 진짜 연기하느라 힘들었다, 진짜.
아, 그동안요?
이 정도면은 손님 초대해서 해도 되겠?
어, 이제는 해도 돼. 요 정도, 어, 요 정도 느낌이면 뭐, 노사봉 선생님까지는 아니 좀 힘들지만, 우리 최지수 팀장님 같은 정도면은 와도 될 것 같은.
어, 이 느낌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트럭하고 그 불판이 문제였나?
어, 아니, 그러니까 얘가 저 그냥 너무 큰 거야. 그 들고 오기가 너무 힘들고 그랬는데 딱 좋네, 이거.
들고 왔나요? 차에 싣고 왔지?
아, 그건 그렇네.
와, 콩국 진짜 맛있어요.
어, 맛있지?
오.
<laughs> 저 장면을 찍어서, 저 장면을 찍어서 같이 올려야 되는데. <laughs> 저렇게 찍고 있다. <laughs> 지금 봐. 찍고 있어?
한 번만 돌려봐.
어.
어, 너무 맛있다.
응, 맛있죠?
진짜 맛있다.
맛있어. 맛있다니까.
이번에는 컨셉상 맛없다고 하려고 그랬거든?
응. 응.
<laughs> 괜찮다.
너무 맛있어.
맛있다니까.
굉장히.
이렇게 캠핑의 매력에 빠지는 겁니다.
아니요, 아니요. 안 빠져요. 어. 근데 얘도 음. 됐어. 어? 아유. 얘를 이렇게 해서 다 됐는데?
어떻게 누우실 건데요? 그렇게 주무신다고요?
어.
아, 새우처럼요?
아니 왜?
새우처럼요?
아니 너무 좋은데 왜? 잘 자고 내일 아침에 봐요. Good night.
아유, 진짜 미쳤어. 아유, 진짜. 여기 있는 모든 사람 중에서 제일 미쳤어, 아주. 왜 저 사람들은 똑바로 누워서라도 잤지. 아유, 미쳤어, 미쳤어. 아유, 차가, 차가 후져서 그런가? 임춘애 알아요? 임춘애? 모르죠? 옛날 그 마라톤 팔십육 아시안 게임에서 은메달을 땄던 있어, 임추대라고. 맨날 라면만 먹고 마라톤을 해가지고 마라톤 선수지, 임춘애가.
원래 냄비가 검은색이었나요?
잘 닦으면 벗겨지겠지 뭐. 이거 뭐 스프 뭐 건강을 위해서 뭐 라면을 먹는데 스프는 두 개만 넣어라. 뭐 우리 이모가 그, 그런 얘기 하거든요. 맨날 전화해서. 아니, 그럴 거면 라면을 뭐하러 먹어. 스프는 다 넣어야지. 스프를 되게 많이 넣은 것 같잖아요. 이렇게 넣어서 계란을 넣으면 희석이 돼. 계란.
비주얼상으로 되게 맛있어 보여.
어, 겁나 맛있어 보인다니까. 이 사람들, 나 라면 좀 해. 유일하게. 아, 어이씨. 그래. 어우, 씨. 얘가 스트레스를 받아서 안 까지네. 스트레스 계란 아니야, 스트레스 계란. 이거 지금 이 계란은 스트레스 계란이야, 스트레스 계란. 라면으로 배워들어야 되는데 탱 잃지 않는 그 접접. 그게 되게 중요한 거지. 라면에서는 굉장히 까다로워요. 탱탱함을 잃지 않으면서 됐어. 이 지금 먹어야 돼.
팽팽함을 잃었는지 안 잃었는지 한번.
너무 맛있어. 아, 미친 것 같아. 목 다 잠겨가지고 이게 뭐 하는지. 이거 원래 내가 꾀꼬리 같은 목소리를 하고 있었는데 이게 무슨 이렇게 목 다 잠겨가지고 이게 씨, 여기서 이 사람 개고생을, 아유 정말 씨, 무슨, 아유 내가 욕이 안 나올 수가 없어 내가. 아유 진짜 씨. <clears throat> 내일 그 방송하는데 어떻게 할 거야. 이게 목소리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이 와중에 이건 겁나 맛있다.
약간 고급스러운 노숙자 같은.
어. 난 진짜 다음 달에는 이제 추성배님 저희 가가지고 우리 추성배님이 또 또 술 좋아하시거든.
대본 왔어요.
뭔데 뭐? 아, 그 내일 내일 우리 에스비에스가 중요해요?
에스비에스.
응, 우리 캠핑이 중요하지. 에스비에스는 중요하지 않아. 그건 아닌가?